안녕하세요. IM선교회 안성 열방선교센터장 폴 선교사입니다. 오늘 여러분에게 이렇게 말씀드리는 이유는 바로 안성 열방선교센터에서 시니어 선교가 열렸기 때문입니다. 시니어라 말하면 사십, 오십 대가 넘으신 어르신을 말하는데요. 저희 IM선교에서는 다음 세대를 사랑하고 다음 세대의 롤 모델이 되는 기성세대를 저희는 시니어로 보고 있습니다. 각계 각층에서 여러분이 정말 전문 사역자로 양성되어서 지금 사역하고 있다는 걸 알고 있습니다. 안성에서 그러한 여러분이 너무나 필요합니다. 농사도, 목공도, 식당 봉사도, 봉사를 통해 하나님 나라가 다음 세대에게 이루어지고 영향을 미치는 여러분의 역할이 지금 안성에서 절실합니다. 안성선교센터로 오셔서 여러분이 하나님 주신 마음으로 다음 세대를 섬기고 다음 세대가 세워지는 걸 눈으로 목격하시고 본인의 기성세대의 첫사랑을 회복할 뿐만 아니라 그 하나님의 사랑이 더 커지는 것을 경험하시기를, 그리고 그런 축복을 누리기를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하나님 나라에 함께 동참되어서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는 그 사역에 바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안성의 시니어팀은 크게 세 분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첫 번째로 안성의 건물을 설계하고 건설하는 건축팀인데요. 놀라운 속도로 건물을 건축하며 학생들에게 필요한 물건을 만듭니다. 다음으로는 주방에서 맛있는 식사로 섬겨주시는 주방팀! 보이지 않는 손길로 다음 세대의 건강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주방의 식재료를 담당하고 있는 농사팀입니다. 식재료를 공급하는 것은 물론 학생들의 농사체험과 동아리 활동 등 안성의 다음 세대에게도 농사를 전수하는 역할을 합니다.
저는 우리 학생들의 밝은 모습과 아, 기도하는 모습과 찬양하는 모습에 마음이 감동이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이 일에 동참하고 싶어서 안성에 위치하고 있는 아, 저의 공장과 저의 집 주변에 있는 장소에서 아이엠이 새로운 사역을 펼쳐나가는데 조금이나마 옆에서 협력하고자 아이엠과 같이 동역하게 된 계기가 되었습니다.
우리 아이들을 위해서 야외에 필요한 의자나 테이블, 그리고 부서진 의자를 수리하는 것, 수없이 많은 일들을 전문가가 아니지만 저는 이렇게 하나님 앞에 주신 지혜로 이런 일을 하고 있습니다.
아, 저는 이제 성경을 가르치는 사람으로 부르셨지만 그 외에 하나님이 부르신 영역들이 다양하기 때문에 그런 자기 영역에서 가진 그 노하우들 이 아이엠의 다음 세대들에게 전달한다면은 얼마나 보람이 있는지요.
날마다 농사, 생활지도, 건축, 청소 등 다양한 일들을 주님이 주시는 마음으로 섬기면서 하루하루 즐겁고 보람된 시간들을 보내고 있습니다.
나는 지금도 멈추지 않고 일을 하고 멈추지 않고 성장하고 있다는 거예요. 가르치는 것은 나를 성장시키고 나를 배우고 채우게 해줘요.
아, 누구든지 이곳에 오시면은 내가 이론적으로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표현을 우리가 그동안 가지고 있는 지혜나 다양한 달란트를 통해서 하나님 앞에 우리 다음 세대를 위해서 얼마든지 일을 할 수 있는 기회가 있다고 봅니다.
하나님께서 이 귀한 다음 세대 살리는 사역에 동참시켜 주셔서 전 너무나 감사하고 있어요.
봅니다. 얼마든지 일을 할 수 있으니까 오십시오. <laughs>
모두 참여해 주시길 부탁을 드립니다.
자, 여러분도 할 수 있습니다. 같이 참여합시다.
들을 함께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동참해 주실 것을 추천합니다.
우리 안성 열방선교센터에서 여러분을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안성 열방선교센터 시니어 화이팅!